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일 년 일 차 경찰 공무원에 합격한 박지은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공부를 시작을 해서 이십일 년 일 차에 이번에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오백 점 만점에 처음에는 삼백 점을 넘는 것도 너무 어려웠어요, 저한테는. 근데 이번에 이십일 년 일 차에서는 삼백팔십 점의 점수로 최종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부터 이십일 년 삼월 달까지 다녔습니다. 친한 친구가 여기 공팔이삼을 다니면서 저에게 추천을 해줬고, 저는 아침부터 밤까지 관리형 시스템 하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아서 공팔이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공팔이삼을 다니기 전에는 혼자 독서실도 많이 다녀봤고, 제가 원래 다녔던 학원의 자습실도 이용을 해봤는데, 독서실이나 학원의 자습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만의 핑계를 많이 만들어서 공부를 많이 안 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공팔이삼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관리를 해주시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부분에서 부담을 덜고 오로지 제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그런 계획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 방향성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공부 시간이 가장 많이 늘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잠이 많고 이것저것 딴짓을 많이 하게 됐는데, 지각을 하게 되면 선생님들이 일 차로 문자를 <laughs> 보내주세요. 어디 오고 계시냐고 하시고, 혹여나 자느라 그 문자도 못 받으면 전화로 깨워주시기까지도 하셔서 도움이 많이 됐고, 공부를 하다가 졸게 되면 선생님들께서 되게 조심스럽게 오셔서 깨워주시거나 수면 버튼을 눌러서 십오 분 동안 잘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정말 칼같이 십오 분을 재시고 올라오셔서 깨워주시러 오세요. 그, 그런 게 네, 관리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다 같이 쓰는 공간이어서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냥 다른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본인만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됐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공부를 하다가 조금 힘들거나 공부가 하기 싫을 때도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또 다른 동기부여가 될 수 있었고, 아침마다 관리해주시는 선생님이 올라오셔서 글귀를 읽어주시고 스트레칭을 같이 하는 부분이 저는 가장 기억에 남아요. 항상 자존감이나 자존심을 높여주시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니까 수험생들의 입장에서는 마음가짐에 또 다른 마음가짐을 할 수 있는 그런 글귀가 좋았다고 생각이 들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오기 바빴기 때문에 몸도 찌뿌둥한 상태에서 공부를 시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칭을 다 같이 하면서 오늘도 다 같이 해보자 라는 그런 시작의 의미로 그런 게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여덟 시에 등원을 해서 열 시까지는 한국사를 하고 나머지 점심 먹기 전에는 영어를 하는 그런 방식을 택했고, 오후에는 점심을 먹고 난 다음에는 한 과목씩 시간대별로 나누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런 플래너를 쓰면서 시간대별로 본인이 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해서 공부를 하면 하루에 모든 과목을 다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짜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laughs> 처음에는 너무 무리하게 계획을 짠 게 아닌가 할 정도로 많이 밀리고 밀리고 밀렸는데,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시간이 되면 그냥 딱 끊고 다른 과목으로 넘어가는 방식으로 저는 처음에 시작을 하다 보니까 다음 과목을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하는 과목을 시간대 안에 끝내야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게 돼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점차 나중에는 그냥 그 시간대 안에도 다 끝나고 시간이 남을 정도로 그렇게 계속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공팔이삼 플래너가 어, 다른 플래너에 비해 크기가 큰데 그 안에 시간대별로 자세하게 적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약간 도장 깨기 형식으로 <laughs> 본인만이 네, 쓰시면 되게 좋으세요. 또 저같이 잠이 많거나 혼자 이렇게 하는 게 통제가 안 되시는 분들은 꼭 공팔이삼을 수강을 하셔서 공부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는 공팔이삼을 다니기 전에는 잠이 워낙 많아서 그냥 일어나면 기본이 열두 시였고 그리고 점심을 먹고 공부하기가 마련이었는데, 공팔이삼을 다니고 나서부터는 제 공부 시작 시간은 무조건 여덟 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 시간이 처음에는 네 시간도 안 됐었는데 이게 점점 하면 할수록 열 시간 이상, 열한 시간까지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가장 많이 늘어난다는 게 가장 큰 차이였던 것 같아요. 회독을 쌓는 연습으로 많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중세시대의 강의가 끝나면 다시 고대시대를 한번 본다던가 아니면 고대시대에 대한 문제를 푼다던가 이런 식으로 최대한 까먹지 않게 그냥 계속 인식을 시켜주는 방식으로 공부 방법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강의를 듣고 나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강의가 끝나고 나서 다른 쉬는 시간이나 혹은 밥을 먹을 때 그냥 한 키워드를 생각을 하면서 뭐 있었지 하면서 그냥 머릿속으로 많이 회독을 돌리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기억에 좀 많이 남기도 하고, 다시 그 부분을 펼쳤을 때 제가 기억을 못한 부분들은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해가면서 다음 회독을 돌릴 때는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또 특히 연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만의 방식으로 연결고리 같은 걸 만들어서 가지치기 형식으로 많이 연도를 외울 수 있었던 것 같고, 정말 정말 도무지 안 외워지는 것들은 따로 적어서 그냥 계속 시간 날 때마다 보는 방식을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요.
공팔이삼을 다니기 전에는 단어 공부를 정말 하지도 않을 정도로 단어는 다 찍고 넘어가자라는 주의였는데 이동기 단어장을 공팔이삼에 등록을 하면서 어, 공부하기 시작했고 데일리 테스트를 통해서 그냥 느낌을 계속 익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단어들은 약간 좀 부정적인 의미가 컸던 것 같아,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면서 하다 보니 단어를 추리할 수 있는 능력도 좀 많이 올랐던 것 같고, 그렇게 하다 보니 실제 시험에서도 단어를 한 문제 빼고는 다 맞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에는 경찰 공무원 기출을 좀 많이 보고 거기에 나온 문법들을 위주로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나온 문법을 따로 정리를 하고, 그리고 새로운 문법이 나오면 그런 것들을 또 따로 정리를 해서 저만의 문법 노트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독해 같은 경우에는 이비에스 강의 교재를 많이 활용을 했어요. 저희 경찰공무원 시험이 이비에스나 고삼 모의고사 같은 형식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유형에 익숙해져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 취약한 부분이 있는 유형별로 되어 있는 문제집을 사서 그냥 답을 찾는데 그 본문에 힌트가 있는 것들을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되면은 그런 독해 지문을 다 읽지도 않고 답을 찾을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 독해를 푸는 시간이 많이 절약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일 회독을 돌릴 때 시간보다 이 회독을 돌릴 때 시간 투자를 더 많이 했어요. 일 회독을 할 때는 좀 다들 법이 생소하다 보니까 어려운 단어들이 많은데 거기에 이제 발목을 잡혀서 계속 하고 있으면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 회독은 아, 그냥 이런 게 있었구나, 들어봤다 라는 정도로 책에 표시 정도만 해놓고 그렇게 일 회독을 빠르게 돌린 다음에 과목마다 목차에 나와 있는 챕터별로 나누어서 그 챕터를 다시 인강을 보면서 하나씩 정리하는 방식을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고 싶은 게 형법 중에 재산죄 부분을 보시면 다들 알다시피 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그 목차에 나와 있는 챕터대로 일단 나누는 게 가장 크게 나누는 방법이고, 그 안에서 본인만이 공부할 수 있는 유형을 또 따로 나누는 게 또 두 번째 저만의 나누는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죄별로 저는 많이 나눴었거든요. 그래서 형법 같은 경우에는 죄별로 인덱스를 붙여서 나누어서 인덱스 색깔별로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방식에 비슷한 것들끼리 묶어서 공부를 하거나 그렇게 하다 보면 본인이 나누는 챕터가 점점 양이 이제 줄어서 하루에 다 볼 수 있는 양만큼 만들어지신다고 생각해요. 저도 처음에 그런 적이 정말 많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 이제 공부를 할 때 아, 그거 뭐였지? 아까 봤는데 하고 다시 넘어가면 뒤에는 정말 쳐다도 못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궁금하고 하지만 뒤에 계속 나오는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을 때마다 그냥 에이포 용지에 그 단어들을 적고 이 회독이나 삼 회독을 할 때 그 단어가 나오는 부분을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이니만큼 중요도가 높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에이포 용지에 적고, 그리고 그 부분을 돌아갔을 때 공부를 한 부분은 또 따로 체크를 한 다음에, 그래서 확인을 할 때는 뒤에 이제 또 다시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면 아, 이거 했던 거다, 기억이 난다 하면은 그대로 넘어가고, 또 기억이 안 나면 그때 썼던 에이포 용지를 꺼내서 다시 체크를 하고 약간 이렇게 반복을 했던 것 같아요. 슬럼프가 생기면 그래도 그날 오전까지는 한번 버텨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내가 단지 공부가 하기 싫어서인지 아니면 정말 힘들어서 그런 건지 오전까지 버티다가 공부가 다시 시작이 되면 이거는 그냥 내가 잠시 힘들었던 거구나 하고 그날의 공부를 마치지만, 도저히 집중이 안 될 때는 그날의 공부를 접고 정말 과감하게 친구들을 만나거나 혹은 그냥 잠을 계속 자거나 이런 방식으로 많이 슬럼프를 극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이 되면 약간 다시 에너지 충전을 하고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라 오히려 저는 공부가 훨씬 잘 됐어요. 근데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할 때 그날 놀았으니까 많이 밀려있다는 생각이 저도 사람인지라 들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렇게 슬럼프를 극복을 할 때 제가 다 버리고 이제 자거나 그런 방식을 택했는데, 이제는 슬럼프가 생기지 않도록 루틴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대별로 공부하는 방식이 저한테는 슬럼프가 가장 안 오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해서 시험 오기 한 두 달 전에는 슬럼프가 없이 그냥 계속 쭉 달렸던 것 같아요. 체력은 필기를 하시면서 같이 준비하셔야 되는 거는 정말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십 년 이 차 때 체력을 보았는데 정말 안 좋은 결과를 받아서 최종 불합격의 결과를 받고 이번 이십일 년 일 차에 재도전을 한 케이스라 저는 이번에 필기를 하면서 운동은 월수금을 꼭 다녔던 것 같아요. 어, 저녁을 먹고 일곱 시 이후로 그런 스케줄을 짜서 월수금을 운동을 했는데, 어, 막상 필기를 공부하다 보면 필기 공부를 할 시간도 부족한데 어떻게 운동을 하냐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지만 필기를 하는 동안에 체력을 한다고 해서 필기 점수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그냥 어, 필기랑 체력은 무조건 같이 가야 된다는 생각으로 꼭 체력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십일 년 일 차 같은 경우에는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고 일주일, 이주일 만에 바로 체력시험이 있었어서 날씨가 쌀쌀하거나 그럴 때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상자들이 정말 많았고 꽈락자들도 정말 많았는데, 그냥 본인이 하신 그냥 그 페이스대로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말고 평소에 꾸준히 하시면 절대 부상 당할 일이 없으시니까 그냥 필기하시면서 제발 체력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학원을 다녔는데 그 학원 특성상 면접에 대한 질문에 답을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어떠한 방향성을 던져줘서 면접 스터디원들끼리 답을 찾아가는 방향성의 수업을 많이 했어요. 사실상 수업이라고는 삼십 분 정도 하고 나머지 한 세 시간 정도는 조원들끼리 얘기하는 시간들이 많았는데, 저는 오히려 그게 가장 좋은 게 답을 알려주면 똑같은 답변이 되기 마련인데 본인만의 방식의 답변을 찾을 수 있어서 면접에서 오로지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어, 우선 집단 면접에 들어갔을 때는 아동학대에 대한 토론을 이십 분간 진행을 하고 그에 따른 이제 질문들을 주셨는데, 어, 최근 이슈가 됐던 정인이 사건 외에 아동학대가 기억에 남는 사건과 이유를 얘기하라? 약간 이렇게 무난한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집단에서는. 개별에서는 한 다섯 개? 여섯 개 질문을 받으면 개별이 끝나요. 정말 준비한 시간은 많은데 개별을 보고 나면 정말 허무할 정도로 너무 짧은 시간이라서 그 안에서 본인이 어떻게 답변을 만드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우선 자기소개를 시키고 그 안에서 자기소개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그냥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려고 그런 일상적인 질문들을 해주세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읽은 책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셨고, 상황 질문이라고 해서 이러한 상황에 처했을 때 너는 어떻게 대처할래? 라는 형식의 질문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게 개별이 정말 개별 면접인 만큼 한 수험생 수험생이 받는 질문도 다르고 그 안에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 본인이 잘못해서 그런 좀 엄격한 분위기가 아니라 그냥 원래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편안하게 이야기하고 나오시는 게 가장 음, 좋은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 제가 말을 할 때 되게 소통을 하고 공감을 할 수 있는 경찰이 되겠다라는 뉘앙스로 많이 나갔는데, 한 면접관 분께서 그런 것도 좋지만 경찰관이라면 칼같이 법을 집행해야 되는 순간이 올 텐데 그런 딜레마에 대해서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때 일단 너무 당황을 했는데 <laughs> 티를 내면 절대 안 되니까 제가 말한 답변은 어, 법을 집행하는 게 경찰이 치안 전문가로서 해야 할 일이라는 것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러한 법을 집행하는 방식에서 무조건 칼같이 딱딱하고 엄격한 법 집행이 있는 것만이 아니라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법 집행도 있다고 생각을 한다. 약간 이렇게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좀 웃어주셨어요. 어차피 같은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그 같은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생각들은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번 시험이 너무 간절했고 그래서 꼭 돼야 된다는 마음가짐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노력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노력이 이렇게 좋은 결과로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같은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본인만의 그런 좋은 생각으로 그 시험을 준비하는 마인드를 바꿔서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